안녕하세요. 토론토 골프 아카데미 골프사랑 교실을 진행하고 있는 골팝입니다. 캐나다의 이 겨울 시즌 골퍼들에게 정말 따분하고 어려운 시간들입니다. 대부분 겨울 시즌이 되면 이런 클럽들은 garage나 지하실에 처박아 놓고 따뜻한 봄이 오기만 기다리곤 합니다. 하지만 겨울 시즌은요, 골프를 접는 것이 아니라 골프를 시작하고 재부팅하기에 정말 좋은 계절입니다. 다음 골프 시즌을 목표로 연습에 집중해서 내 골프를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고, 골프를 새로 시작하고자 하는 입문자들에게는요, 최적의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저희 골프사랑 교실에서는 매년 진행하고 있는 이 백 일의 기적 동계훈련 프로그램으로요, 겨울 시즌을 이용해서 단기간 최적의 프로그램으로 최상의 교육 효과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처음 골프를 배우는 왕초보들과 골프가 늘지 않는 비기너들에게는요, 정말 더 큰 만족을 드릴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요, 골프 기초와 롱게임, 숏게임, 퍼팅 등, 그리고 골프 장비와 라운드 전략까지 체계적인 교습을 받게 되실 것입니다. 다가오는 겨울 시즌 백 일의 기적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동안 차일피일 미루셨다면 이제 골프 배움을 나누시고요, 내년에는 기필코 멋진 골프 세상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올 시즌부터는요, 코로나 덕분에 모든 교습은 프라이빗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내년 시즌을 위해 멋진 골프 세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적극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상세한 문의 예약은요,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는 올려드린 카톡, 이메일, 셀 폰 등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이었습니다.